급락하기 전의 고점을 저항 추세선의 시작점으로 한다면 이 섬은 큰 하락 후 재반등의 상승 의지를 보여준 후에 다시 후퇴한 지점으로 이 두 선을 이으면 강력한 저항 추세선으로서의 근거가 되는 것이며, 물타기는 최저점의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차근차근 해오시는 것이 중요하다면 신규 진입이라고 할 때는 매수 후에 단기간 내 플러스로 돌아서는 것이 더 주력이 되어야 하는 바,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자리, 또 돌파 후에 다시 특정 라인을 누른 후에 반등하는 자리에서 재매수로 공략하시는 것이 옳은데, 이 섬자리는 단기 저항 매물대로도 작용하기 때문에 보시듯이 이 자리에서는 잠시 눌린 후에 다시 반등을 하는데, 자세히 보시면 당시로서는 15%의 상한가를 무려 갭으로 띄운 것으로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